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사람이 어디 갔나? 여보!
짜잔! 오늘 저녁 약속 잊은 거 아니죠?
그럼 그런 개념을 그냥 지나갔다가 무슨 화를 당하려고. 사모님은 그냥 나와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오케이.
동민아! 영어 수업 끝나고 진호랑 같이 놀아. 게임 너무 오래 하지 말고.
Yes!
우유. <laughs> 택시! 택시! 자기 아.
응. 여보, 여보, 여보. 교통사고였어. 당신 큰 수술 받았어.
아.
유지영 씨의 경우에는 하반신 마비를 각오하셔야 할 겁니다.
저 집사람 만나러 오셨어요?
김용범 씨 안 사람이에요. 차 운전한.
책임보험도 안 들었단 말씀입니까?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 그만. 죄송합니다. 급한 대로 만들 수 있을 만큼 만들어봤어요. 이걸로 어림도 없겠지만 그래도 조그만 성의라도 보이는 게 사람 도리인 것 같아서요. 이걸로 끝내겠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 제가 앞으로.
넣어두세요. 남편분 돌아가시고 경황도 없으실 텐데 가지고 가세요.
저기요!
이 여자가 뭐라 그랬는 줄 알아? 내가 다시는 못 걸을 거래. 이런 엉터리 같은 병원이 어딨어? 나 당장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나 이렇게 만든 운전수 새끼 데려와. 죽여버릴 거야. 절대로 가만히 안 둘 거야!
그 사람 죽었어.
뭐?
당신 치고 중앙선 넘었다가 마주오던 차랑 부딪혀서. 나 오늘은 사무실에 나가봐야 돼.
가봐요.
이게 무슨 짓이야?
안 먹는다고 했잖아요.
보자 보자 하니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나가요. 나가! 나가라고요!
아주머니.
내가 이 환자 저 환자 많이 봤지만 저렇게 성질 지랄 맞은 환자는 처음이에요. 글쎄 나는 더 이상 못하니까 간병비나 계산해줘요.
이것만 놓고 가려고 했는데 사골 국물이에요.
이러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이쪽 걱정은 마시고 힘내서 사세요. 애도 아직 어린 것 같은데.
제가 그 일 하면 안 될까요? 중풍된 시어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모셨거든요. 아직 굶어 죽으려면 멀었네요. 이 정도 기운은 있으니까. 던지고 싶으면 던지고 원하는 건 다 해요. 제가 다 도와줄게요.
정말 도와줄 수 있어요?
그러려고 여기 있는 거잖아요. 정말 죽고 싶은 거예요? 죽는 게 무섭지도 않아요?
이런 꼴로 사는 게 더 무서워요.
당신이 사고 나기 전에 할 수 있는 일이 10,000가지였다면 지금은 9,900가지예요. 당신은 파란 하늘도 볼 수 있고 바람 소리도 느낄 수 있어요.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한테 잘 다녀왔니 인사도 할 수 있다고요.
동민아.
죽어! 내가 도와줄게. 죽어!
안 돼! 하지마! 하지마! 안 돼!
그동안 수고 많으셨어요.
고마웠어요.
엄마!
동민아!
동민아, 밥 먹자.
응. 이게 밥이야, 죽이야. 아이짜 나 먹어.
왜? 뭐 필요해?
양말도 같이 돌린 거야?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 니트는 손빨래 해야 되는데.
다음부터 주의할게.
아니야. 이제 멋내고 다닐 일이 뭐 있겠어.
아니, 어떻게 되신 거예요? 오전 중에 회의 있었잖아요.
앞으로 회의 시간은 오후에 잡아줘. 나 오후에 출근할 거니까.
안 그래도 이 건물에만 회계사무소가 두 개나 생겼는데.
나가! 얼른 이 방에서 나가!
무슨 일이야?
아빠, 엄마 똥 쌌나 봐. 냄새나.
나가지 못해!
애가 몰라서 그런 걸 가지고 왜 그래?
어머. 여기서 일하세요?
네.
아빠, 내일 학교 올 수 있어?
왜?
나 급식 당번이거든. 다른 애들은 다 엄마가 와서 해주는데.
내일 점심 약속 때문에 어려울 것 같은데.
안 돼, 꼭 와야 돼. 알았지?
그럼 일은 누가 하고?
이번에 코스닥 등록을 위한 분석 자료는 잘 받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공모가액을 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요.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은 급한 일이 좀 있어서요.
맛있게 먹어. 팍팍 씹어서 먹어야 돼.
뜨거우니까 조심해갖고 가고.
체하지 않게.
제가 너무 늦었죠?
동민이 엄마 대신 오신 분이 계신데요.
네? 이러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laughs> 신경 쓰지 마세요. 저 맞벌이 엄마들 급식 도우미 많이 했었어요.
엄마, 괜찮아요. 엄마, 이따가 내가 전화할게요.
여보세요?
여보, 얼른 와.
뭐 한 거야? 큰일 날 뻔했잖아.
동민이 간식 만들어 주려고 했단 말이야.
하지 마. 사람 힘들게 하지 말고.
힘들어? 나만큼 힘들어?
당신은 하고 싶은 말이라도 다 하지. 난
그래, 솔직하게 말해. 나 귀찮고 짐스럽지. 성가시고 무거워 죽겠지. 안 사라져주면 좋겠지.
무슨 일이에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제가 마트 일은 저녁에만 시간제로 하거든요. 아휴, 묵은 먼지가 참 많네요. 이래서 남자들이 살림하는 건 티가 난다니까요.
앞으로는 예전대로 하려고 도와주시는 분이 생겨서.
너 내일 준비물에 배드민턴 라켓 있네.
그런데 선생님이 집에서 연습해오랬는데.
아줌마랑 연습할래? 나 배드민턴 잘 치는데.
어, 아빠!
뭐라고 있는 거야? 문도 다 열어놓고. 누구야?
병원 있을 때 간병해준 사람.
사람 쓰려면 좀 나이 지긋한 아줌마로 쓰지. 나 오다 흘낏 보고 다른 가족인 줄 알고 형부인 줄 몰라봤어.
남편은 무슨 일 해요? 죽었어요. 미안해요. 난 늘 씩씩하길래. 그럼요. 나만 바라보는 애들이 둘이나 있는데 늘 씩씩하지 않으면 어쩌겠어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고 이렇게 주문을 걸죠. 아자, 아자, 화이팅! <laughs> 아줌마, 여기 국수 하나 말아주세요. 합석해도 되죠? 건배.
힘들지 않으세요? 남편 없이 일하고 애 키우는 게.
몸은 고단하지만 오히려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다른 생각 안 들고. 그 사람 사고 나던 날 옆에 여자가 타고 있었어요. 지 새끼들 과자 한 봉지 안 사주면서 멀쩡한 처녀는 임신까지 시켰더군요. 이대로 주저앉지 않겠다. 그 사람이 진 빚까지 내가 다 갚으면서 살겠다. 그게 이기는 거다.
괜찮아요? 정신 좀 차려봐요. 수진 씨, 수진 씨.
우리 어쩌다 이랬죠? 이제 어떻게 동민 엄마 얼굴을 봐요.
전에도 일 바쁠 땐 사무실에서 밤샘하고 그랬잖아.
정신이 없어서. 그게 저.
집엔 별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일 잘해요. 바보. 거짓말할 땐 꼭 더듬지. 진호 엄마 왔어요?
<laughs> 저기 동민아, 우리 집 가서 진호랑 좀 놀아. 응? 동민 엄마.
무슨 할 말 있어요?
이 집에 일 다니는 여자 있잖아. 내가 며칠 전에 봤는데 그 여자랑 동민 아빠랑 모텔 들어가는 거 내가 봤잖아.
사실 나하고 잠자리하고 싶은 기분 들겠니? 그 사람도 불쌍하지. 내가 해줄 수 없는 걸 다른 여자가 해줄 수 있다면 눈 감아주고도 싶은데.
정신 차려. 그런 바보 같은 소리가 어딨어? 언니, 내가 그 여자에 대해 알아봤는데 알고 보니 그 여자 진짜 웃긴 여자야. 그 여자 죽은 남편이 언니 들이받은 차 운전사더라고.
뭐?
언니 듣고 있는 거야?
치워.
뻔뻔한 것도 정도가 있어야지. 뻔뻔한 년, 나쁜 년, 네가 인간이야? 네가 사람이냐고, 네가! 이런 나한테서 남편까지 뺏어야겠어? 나쁜 년!
당신 무슨 짓이야?
니들이 인간이야? 니들이 사람이야?
여보!
어떻게 내 집에서 어떻게! 당신 처음부터 알고 있었지? 그렇지? 하필이면 왜 저 여자야? 하필이면 왜! 저 여자 남편이 내 자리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놨는데!
그건 사고였어. 그분은 돌아가셨고.
아, 미안하네. 나도 그때 그 남자랑 같이 죽었어야 했는데.
당신도 그동안 힘들었겠지만 나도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 나도 누군가의 위로가 받고 싶었다고.
뻔뻔하고 가증스러워. 절대로 용서 못해! 이혼하겠습니다.
술이 너무 많이 취했었고 그렇지만 아내 몰래 지속적으로 만났거나 한 건 절대 아닙니다.
아내로서 엄마로서 할 도리를 제대로 못한다는 자괴감을 평생 안고 살아가긴 싫습니다. 제 아들도 그 여자를 잘 따르고 어쩌면 제가 물러나는 게 이 가정의 최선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당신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처참하게 부서져서 수술실로 실려 들어가는 당신 보고 아무것도 원하지 않고 그냥 숨만 쉬게 달라고.
누구나 살다 보면 인생 장애물에 걸려서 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4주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제 그만 탈래. 재미없어. 옛날에 엄마랑 시합할 땐 엄청 재밌었는데.
겨우 그것 하고 그만이야?
엄마!
엄마랑 누가 빠른가 시합할까?
정말?
너 엄마 얕보지 마. 땅!